Witch, fill me up for my switch. I'm a bitch. I'm a devil in disguise. Got 'em hypnotized. They don't even notice. They're in on the ride of their life, lifetime. You cannot control this. Hype me up, hype me up, or you're gonna have a real bad time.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여러분, 벌써 새해를 맞이했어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에 신년을 맞이해서 생각한 컨텐츠가 있었거든요. 바로 우리 갓 성인이 된 궁금이를 위해서 봉인해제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나한테 좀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이 잘 모르겠고 성인이 됐으니까 놀러도 가고 술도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예쁜 메이크업을 하고 싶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 궁금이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스킬이 필요한 메이크업인데 완성도는 되게 높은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주려고 하고, 제품들도 너무 구하기 어렵거나 비싼 제품들 말고 구하기 쉽고 저렴한 제품들로 많이 선정을 했어요. 그러면 일단 바로 한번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까요? Go go! 스킨케어는 평소에 그냥 하시는 대로 하시는데 메이크업이 좀 잘 먹으려면 수분감이 잘 차있는 상태여야 하고, 이렇게 만졌을 때 착착 요 정도로는 살짝 달라붙는 그런 느낌 정도로 좀 해주시면 좋거든요. 요 선크림 자체가 이제 수분이 좀 많이 들어있는 선크림이다 보니까 요거 딱 한 겹 바르면은 괜찮은 베이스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메이크업이 좀 잘 뜨거나 피부에 열감이 많은 친구들은 퍼프로 발라주시면 좋아요. 조금 흡수를 잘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사용할 베이스는 요거인데, 제가 요거를 수정 화장할 때 좋다고 얘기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처음에 베이스 할 때 나쁜 애는 아니거든요. 그냥 한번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 뒤에다가 두들겨서 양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쿠션은 퍼프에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송송 뚫려 있어서 양 조절이 그래도 쉬운 편이에요. 얼굴에서 가장 살이 많은 부분 먼저 이렇게 올려주고 주위로 퍼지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커버가 덜 됐다 하면은 아까 여기 조절했던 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커버하고 싶은 부분에 올려주세요. 보통 한 번 이렇게 찍어서 볼 한쪽 다 해주고 이마 해주고 한 3번 정도 찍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트러블들을 커버를 해줄 거예요. 커버는 궁금이들이 따라하기 쉽도록 리퀴드 컨실러로 해줄게요. 처음에 딱 할 때는 액이 많이 묻어 있어서 두껍게 발리거든요. 넓은 영역 그런 데부터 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볼 쪽에 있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먼저 이렇게 올려주고 팁에 얼마 안 남았을 때 다크서클에 살짝 올려주거나 스팟 부분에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리퀴드 컨실러는 사실 딱 한 번이면은 얼굴 전체에 다 할 수 있거든요. 아까 사용한 요 퍼프로 블렌딩을 해줄게요. 요거는 살이 얇은 부분부터 블렌딩을 해주세요. 다크서클 이런 데부터 이렇게 손끝을 세워가지고 뾰족하게 만들어가지고 힘있게 터치를 해서 밀착시켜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코 옆이나 모공이 많은 부분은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눌러주면은 좀 잘 들어가요. 블렌딩을 다 해주고 나서 퍼프에 어느 정도 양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로는 목을 한번 쓸어주셔도 되고 눈가가 좀 많이 칙칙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눈가 쪽에 한번 딱 지나가 주셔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해집니다. 그 다음에는 눈썹! 여러분 저 뭔가 바뀐 거 없나요? 제 눈썹 모양을 좀 바꿨거든요. 제가 원래는 다양한 눈썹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제 원래 눈썹에서 잔털만 정리하는 정도로 했었는데 요즘은 아치형 눈썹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았어요. 이제 우리 궁금이들은 처음에 눈썹 정리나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모양을 너무 바꾸려고 하지 말고 눈썹 밑에 나는 잔털이나 위에 나는 잔털, 그리고 미간 같은 거 이런 것들만 좀 잘 정리를 해주고 대칭만 조금 맞추는 정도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깔끔하게만 정리를 해줘도 그리는 건 진짜 쉬워요. 그리기 전에 브로우 뒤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쓸어주시고요. 앞쪽은 위로, 뒤쪽은 약간 밑으로. 브로우는 이걸로 그려줄게요. 이 제품 자체가 되게 얇고 사선으로 되어 있고 연하게 발리는 그런 브로우라 가지고 초보 궁금이들이 사용하기 좋아요. 모양을 너무 바꾸기보다는 그냥 이 모양에서 길이만 늘리고 비어 보이는 부분들만 채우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뒤에는 조금 길이를 늘려줄게요. 앞에는 색깔만 살짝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조금씩만 지나가 주세요. 눈 앞까지 이렇게 채워주고 자연스럽게 손가락으로 콧대 쪽으로 쓸어줍니다. 되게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눈썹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쉐딩 해줄 건데 이제 쉐딩도 처음에 할 때 되게 어렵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뭔가 했는데 너무 막 강하게 올라가거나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고 어디를 쉐딩 해줘야 될지 모르겠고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누구한테나 좀 잘 어울릴 만한 맞는 쉐딩 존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제품은 이거 사용해줄 건데 이 제품이 좀 가격도 무난하고 사용감도 무난무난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처음에 할 때는 무조건 연한 컬러로 시작해주세요. 무조건. 연한 컬러도 여러 번 레이어링 하다 보면 되게 진해지거든요. 일단은 코끝, 여기 콧볼 기준으로 깎고자 하는 부분, 여기 부분을 이렇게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터치해서 이 옆으로는 이렇게 쓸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좀 더 어색할 수 있으니까 여기 살짝 이렇게 풀어주고 코끝에서는 만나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보통 이렇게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코가 좀 기신 분들은 여기 코 끝에 쪽에 한번 이렇게 끊어주시면 좋아요. 제가 요즘 또 메이크업 시연도 많이 하고 하면서 다양한 분들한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셨어요. 코를 딱 반 나눴을 때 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게 코끝 쪽에만 해주시면 되고, 미간 부분은 눈썹에서 약간 1cm 정도만 뒤로 가서 여기 뒤에서 시작해 주시는 거예요. 눈 앞머리 정도까지. 여기는 너무 진해지면은 인상이 강해질 수 있으니까 가볍게 쓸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티가 안 나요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진한 컬러를 해주시는 거예요. 진한 컬러를 여기 브러쉬 끝에만 살짝 묻혀가지고 아까보다 훨씬 좁은 영역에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좁게 좁게 해주시면 됩니다. 진짜 만능 쉐딩 존 알려드렸습니다, 궁금이들. 물론 사람 얼굴이 다 달라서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 그래도 아마 어느 정도는 다 괜찮으실 것 같아요. 턱 부분은 이제 큰 브러쉬로 또 밝은 컬러 묻혀서 해주시면 되고요. 사선 모양으로 커팅되어 있는 이런 브러쉬가 초보분들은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이 위쪽 부분으로 먼저 이렇게 턱을 원하는 부분을 깎아주고 넓은 면으로 이런 식으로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가볍게 쓸어주시면 됩니다. 턱은 너무 사람마다 골격이 달라가지고 어디를 하면 좋다라고 얘기 드리기는 어려운데 보통은 약간 이렇게 갸름한 얼굴을 좋아하시니까 사각턱 부분 위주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깜빡하고 렌즈 얘기를 빼먹었는데 너무 화려한 렌즈는 또 튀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어느 정도 컬러감이 있는데 자연스러운 렌즈 껴줬거든요. A2G 크리스틴인데 12.4부터 13.9까지 6개의 사이즈가 있거든요. 제일 큰 13.9 렌즈를 껴줬어요. 본인의 눈동자 사이즈에 맞춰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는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걸로 가지고 왔어요. 이게 뭔가 되게 반짝한데 그렇다고 과하진 않고 은은한 좀 샴페인 컬러여가지고 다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왔고요. 손으로 해주셔도 되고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브러쉬로 해주셔도 됩니다. 아까 열심히 쉐딩으로 깎아놨으니까 코끝에다가 콕 찍어주고요. 콧대는 이 눈 사이에서 시작해주시면 돼요. 이 위쪽에서부터 올라가면은 콧대가 너무 높아 보여서 인상이 엄청 세지거든요. 눈 사이부터 해서 느낌표를 만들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경계가 많이 생겨서 털어주시고 경계를 약간 풀어주세요. 저는 눈 앞머리에 하는 것도 좋아해요. 눈도 더 트여 보이고 메이크업 퀄리티도 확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다 찍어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입술 위에도 살짝만 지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색조인데 내가 어디다가 포인트를 줄지 생각을 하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눈이 조금 그래도 큰 편 이고 화려하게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눈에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해서 오늘도 좀 눈에다가 포인트를 줘볼까 합니다. 근데 만약에 블러셔나 립에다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은 나머지 메이크업은 조금 더 컬러감이나 이런 걸 가볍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진짜 처음에 20살에 메이크업 했을 때는 이렇게까지 K-뷰티가 발달한 때가 아니었어서 유행하는 거 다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완전 뽀얀 피부, 목은 진짜 까만데 얼굴은 막 엄청 하얗고 아이라인도 진짜 진한 검은색 아이라인에 입술은 빨갛게, 그리고 한창 제가 20살 때 버건디 컬러, 마르살라 컬러 이런 게 유행했어가지고 눈에 발라서 도화살 메이크업 같은 게 좀 유행을 했었어요. 눈도 빨갛고 입술도 빨갛고 이랬어가지고 부끄러운 화알못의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갓 20살이 된 우리 궁금이들은 그런 경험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그런 마음을 담아서 메이크업을 해보고 있답니다. 일단은 섀도우는 제가 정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걸 가져왔거든요. 딘토의 섀도우예요. 이건 69짜리이고 이거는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웜 톤인데 그렇다고 또 너무 막 웜하진 않거든요. 코랄코랄하고 약간은 뮤트한 느낌이 있어서 무슨 톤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컬러로 전체적으로 눈가를 밝혀주고 봉인 해제됐으니까 또 열심히 막 놀고 하려면은 아이 메이크업이 오래 지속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컬러로 한번 깔고 시작을 해주면은 칙칙한 눈가도 밝힐 수 있고 섀도우도 오래 가서 좋아요. 이게 딱 발랐을 때는 뭐가 발리는 건가? 뭐가 다르지? 싶기는 할 텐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파운데이션 까는 것처럼 깨끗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세 번째 컬러로 깔아줄게요. 오늘은 또 술집 같은 데 가면은 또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기 때문에 펄감이 있는 걸로다가 베이스 컬러를 깔아줄게요. 약간 코랄 컬러에 은은한 골드 펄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촉촉한 느낌으로 올라가가지고 되게 예뻐요. 눈 뒤쪽은 넓게 발라줄 건데 눈썹보다는 나가지 않게 블렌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끝에 있는 진한 컬러로 음영을 잡아줄 건데 음영 잡기 진짜 좋은 컬러여가지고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좋아요. 애교살은 여기 중앙부터 시작해서 뒤쪽으로 싹 풀어주고 그리고 앞으로 풀어주면 돼요. 만약에 이게 진짜 어렵다 하는 궁금이들은 사용하고 있는 브로우 펜슬이나 애교살 밑에 음영 잡는 그런 제품으로 해주셔도 되거든요. 브러쉬만 좀 얇은 걸로 해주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지금 애교살만 잡아놓으니까 엄청 웃기죠? 똑같은 컬러로 눈에 음영 잡아줄게요. 여기 앞에랑 뒤쪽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눈 언더도 삼각존 채운다 생각하고 잡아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음영이 너무 좀 부자연스럽게 찍 그은 것처럼 됐다 하시면은 아까 사용한 그 베이스 컬러로 이렇게 한번 쓸어주시면 돼요. 근데 궁금이들 좋겠다. 저는 이제 곧 앞자리를 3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갓 스물이 된 우리 궁금이들 아주 부럽네요. 저는 갓 스물 됐을 때 약간 그런 거 없었는데 아, 해방이다! 나는 진짜 막 술 마셔야지, 일탈해야지 약간 이런 거? 스물이구나? 그렇구나? 약간 이런 느낌? 우리 20살 된 궁금이들은 기분이 어떤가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가장 진한 컬러가 없어가지고 잘 사용하는 다른 섀도우 사용할 건데 이 홀리카홀리카의 섀도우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싱글 섀도우를 가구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싱글 섀도우를 원하는 대로 좀 조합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제 가장 진한 컬러 이것만 사용을 해줄 거예요. 또 이제 처음에 메이크업 할 때는 아이라인 그리기 되게 어렵잖아요. 아이라인을 그냥 안 그리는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이걸로 이제 대용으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얇은 브러쉬에다가 묻혀주시면 좋아요. 어두운 컬러는 특히나 가루가 좀 많이 날리거든요. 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쓸지 말고 꾹꾹 눌러서 이런 식으로 묻혀주시면 좋아요. 눈 중앙부터 시작해서 얇게 아이라인 그린다 생각하고 근데 확실히 섀도우가 진짜 아이라인보다는 그리는 난이도가 훨씬 쉬워가지고 아이라인 그리는 거 좀 어려운 궁금이들은 이 섀도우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채우고 나면은 브러쉬에 양이 많이 안 남거든요. 그러면은 이 위를 살짝 블렌딩을 해주세요. 눈 뒤쪽은 조금 꼬리를 빼줄게요. 눈썹보단 길어지지 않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뒤트임, 남은 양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좀 많이 남았을 것 같다 싶으면 손등에 이렇게 눌러서 약간 양 조절해주시면 돼요. 요즘은 완전 뒤트임보단 밑에도 같이 트는 게 좀 유행이어가지고 밑에서부터 시작해주시면 좋아요. 눈동자 밑에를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눈 뒤쪽으로 일자로 간다 생각하고 트여서 잡아주고요. 눈 앞쪽도 살짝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사실 그럼 이러면은 아이라인 안 그려도 아이라인 그린 것처럼 보여가지고 괜찮아요. 속눈썹을 제가 오늘 붙일까 말까 진짜 고민을 했는데 메이크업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면 사실 속눈썹까지는 진짜 무리일 것 같아서 오늘은 속눈썹은 생략을 하려고 합니다. 생 속눈썹에서도 예쁘게 연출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뷰러로 속눈썹 최대한 바짝 찝어주시고요. 사실은 마스카라보다는 뷰러의 역할이 진짜 크거든요. 뷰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마스카라가 엄청 달라지기 때문에 뷰러로 속눈썹을 찝을 때 좀 꼼꼼히 찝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스카라 한번 하기 전에 스크류 브러쉬로 속눈썹 쓸어주고 해주시면 좋아요.
특히 속눈썹 숱 많으신 분들은 홀리카홀리카 마스카라인데 좀 길어지게 하는 마스카라거든요. 마스카라는 딱 처음 발랐을 때 모양이랑 고정이 돼가지고 처음에 할 때 여러 번 쓸더라도 예쁜 모양을 찾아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대충 쓸어주시고 모양을 계속 잡으면서 여러 번 쓸어주세요. 세워서 조금씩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트위저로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 어느 정도 정리하고 나면은 이제 좀 더 길어지게 하기 위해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이때는 중요한 게 지그재그로 하면은 모아놓은 게 다 풀어지겠죠? 그래서 지그재그 절대 하면 안 되고 이 방향대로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근데 약간 쓸면서 모아놓은 게 좀 풀릴 순 있거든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방향대로 쓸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속눈썹 길게 좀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어요. 트위저로 한 번 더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under는 하실 때 너무 어려우면은 under 속눈썹 밑에다 면봉 받쳐놓고 이렇게 쓸어주시면 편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면은 지금 거울이 없어서 못 봐가지고 그냥 제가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이렇게 쓸어줄게요. under는 그냥 밑으로 쓸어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할 때 잘 잡아주시고 트위저로 정리. 근데 만약에 under는 너무 어려우면은 생략해도 돼요. 그 다음엔 이제 아이라인 그릴게요. 노베브의 듀얼 아이라이너. 이게 젤이랑 펜슬 둘 다 있어가지고 둘 다 활용할 수 있거든요. 젤 타입으로 먼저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준 다음에 펜슬 타입으로 섬세하게 꼬리만 샥 빼주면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점막을 채워주시면 되는데 점막은 거울을 밑으로 보고 아이라인을 점막 부분에 이렇게 문질러주면 돼요. 점막은 속눈썹 바로 밑에 부분입니다. 그리고 약간 점막이 안으로 말려 들어간 궁금이도 있는데 탁상 거울 같은 거 이렇게 밑에다 해놓고 손으로 살짝 눈두덩이 들어 올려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펜슬 부분으로 꼬리까지 샥 빼줍니다. 너무 어렵다 하면은 아까 그 섀도우 단계로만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붓 라이너로 저의 잃어버린 눈 밑 점도 찍어줍니다. 아까 이 딘토 팔레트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glitter랑 사용해줄 건데 두 번째 있는 컬러로 애교살 먼저 한번 밝혀주고 해주셔도 돼요. 음영 잡고 하면서 애교살 부분이 좀 어두워졌을 수도 있어서 이 애교살 부분을 밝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 있는 이 glitter를 얹어줍니다. 이거는 눈동자 중앙에 딱 포인트로만 올려줄게요. 너무 넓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블러셔는 사실 조금 취향이 커가지고 원하시는 제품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이 제품이 일단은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은 블러셔예요. 오늘은 눈에다가 조금 힘을 살짝 줬기 때문에 은은한 컬러로 바를 건데 블러셔는 저는 보통 이 앞볼 쪽에다가 많이 해주는데 이 앞볼 쪽에 할 때는 가오나시처럼 세모를 이렇게 딱 그렸을 때 그 세모 안에 들어오게끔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블러셔 또 과하게 하면은 궁금이들은 이제 양 조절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걸로 이렇게 은은하게 넣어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립! 조금 고민하다가 약간 가격대가 있는 친구를 가져오긴 했거든요. 헤라 립인데 저는 20살 때 막 다른 건 진짜 막 저렴한 거 써도 입술은 좀 비싼 그런 제품을 들고 다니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가지고 자주 꺼내기도 하고 들고 다닐 때 좀 예쁘잖아요. 전 이 두 조합으로 발라볼 건데 일단은 이건 184번인데 약간 은은한 coral 핑크 컬러로 딱 베이스로 하기 좋고 생얼 립으로 바르기도 되게 좋아요. 탕후루 립처럼 과하게 glow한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입문용으로 좀 바르기 좋은 느낌? 입문용 치곤 좀 비싸긴 하지만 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입술 따라서 다 색깔을 채워주시고 그다음에 이 경계 부분만 손가락으로 블렌딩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립을 좀 포인트로 발라줄게요. 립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딱 20살 된 궁금이들이 바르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 고급스러운 광택이 돌면은 또 퀄리티가 좀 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강해져서 입술 제품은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일단은 이렇게 메이크업하면 끝! 오랜만에 머리하는 걸 같이 해보자면 어른스러워 보이고 싶은 그런 느낌이니까 약간 앞머리는 넘겨서 조금 잔머리를 내는 스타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시스루뱅 느낌으로 살짝 빼봤어요. 너무 앞머리를 또 내리면은 귀여운 이미지가 될 것 같아가지고. 어때요, 궁금이들? 20살 같나요? 20살 치고 너무 약간 조숙한 느낌이 강하긴 한데 세월을 좀 많이 겪은 듯한 느낌? 우리 갓 20살이 된 화장을 처음 입문하는 우리 궁금이들을 위해서 완성도 있는 그런 메이크업 팁들이랑 제품들을 좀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이제 성인이 된 걸 <laughs> 축하드리고요. 또 성인이 된 우리 궁금이들을 위해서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인스타그램 오셔서 소통도 해주시고 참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새해를 맞이했으니까 다들 새해에는 행복한 일 가득하시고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에도 잘 부탁드리고 저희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Switch, fill me up for my switch. I'm a bitch. I'm a devil in disguise. Got 'em hypnotized. They don't even notice. They're in on the ride of their life lifetime. You cannot control this. Hype me up, hype me up, or you're gonna have a real bad time.